자, 그러면은 이제 그 수천 년간 이렇게 부패하지 않는 미라를 어떻게 만들어냈는지 지금부터 그 비결을 단계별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너무 궁금해요.
재밌겠다.
첫 번째 단계는 머리 안에 있는 뇌를 전부 제거를 하는 겁니다.
와.
그래서 이제 미라를 만드는 고대 이집트 장인들은 놀랍게도 뇌가 빨리 부패한다는 걸 알았어요. 뇌에 효소가 있어서 빨리 이제 썩는 게 문제였는데, 그래서 미라를 제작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뇌를 빼내는 거였습니다.
어떻게 빼내? 그게?
Oh my God.
그래서 코 안에 뇌와 연결돼 있는 그 뼈가 있는데요. 그 콧구멍 속에 꼬챙이를 넣어가지고 안쪽 그 뼈를 부순 다음에 뇌를 죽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긁어내는
오.
와.
어머머머.
그런 <laughs> 방법을 사용해서 뇌를 제거를 했습니다.
와, 너무 잔인한데?
왜냐하면 그때는 그 고대 이집트인들이 인간의 몸에서 뇌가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부패가 되는 그 방해가 되는 요소니까 그냥 제거해 버렸다고 합니다.
빼버리자.
다음 단계는 이제 장기를 적출한다. 그래서 미라 장인들이 뇌도 빨리 썩지만 장기에도 이제 특히 소화기관 이런 것들은 이제 효소하고 박테리아가 많았기 때문에 두 번째로 장기를 적출을 했습니다. 심장을 제외한 몸 안의 장기들을 다 끄집어냈습니다.
교수님, 그러면 왜 장기 중에서 심장은 그대로 놔둔 거예요?
왜냐하면 고대 이집트인들은 내세에서 심판을 받을 때 심장이 필요하다고 믿었거든요.
심장이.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신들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는데 이때 저울에 심장의 무게와 깃털의 무게를 달아요. 그래서 심장이 깃털보다 가벼우면은 이상적인 사후세계로 갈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심판장에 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같이 가야겠죠. 그래서 심장만은 죽은 사람의 몸에 그대로 두었습니다. 심장을 제외한 장기들이 이제 적출됐잖아요. 빠져나왔잖아요, 몸에서. 이것들을 어떻게 했을까요?
따로 보관.
그렇죠.
네.
네.
어디다 놓지?
그래서 항아리에 넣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빼낸 장기가 위, 폐, 간, 그다음에 이제 창자, 소장인데요. 이런 것들을 분리해가지고 항아리에 넣었어요. 왜냐하면 죽고 난 다음에 이제 사후에도 살아갈 때 필요한 장기라고 믿었기 때문에 이제 뇌하고는 달리 따로 보관을 했습니다.
어떻게 조각했을까?
그러니까 저 때도 벌써 조각 저런 기술이 너무 좋았네요.
그러니까요. 저렇게 매끄럽게.
그 다음에 표면과 내부를 깨끗이 씻은 다음에 텅 빈 머리에 이제 액체 상태로 만든 나무찐을 흘려 넣었습니다.
왜 우리 신발 신발에다 모자 쌀 때 찌그러지지 말라고 뭐 넣어놓잖아요.
예, 충전재.
약간 그런 역할인 거.
예, 그렇죠.
그런 개념인 거네.
예.
그런 역할을
자, 그래서 나무찐이 이제 들어가서 딱딱하게 굳으면 머리 모양이 둥글게 유지될 수 있었죠.
아,
예.
우와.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시체 안팎에 소금 성분인 나트론을 채우는 거였습니다.
대단하다.
그 원리를 어떻게 알았을까?
그리고 40일 동안 건조를 시켰습니다. 40일 동안 이제 건조를 시키면은 이 나트론의 알칼리 성분이 이제 박테리아도 제거해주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포막이 지방질로 돼 있는데 세포막을 단단하고 매끄러운 재질로 또 바꿔줘서 시신의 형태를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진짜 신기하다.
몸에다가 향나무 기름이 함유된 밀랍 용액, 이걸로 이제 시신을 마사지해 줍니다. 드디어 이제 마지막 단계에 이르는데 이때 바로 붕대로 이렇게 감싸고 난 다음에 미라를 이제 관에 넣어서 안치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저 듣다 보니까 사람 껍데기만 남기고 다 빼버리는 거네요.
예, 그래야지 부패가 안 되니까요. 예. 자, 그리고 이제 관을 보실 텐데요. 예, 관은 계층에 따라서 뭐 나무관을 쓰는 경우도 있고 석관을 쓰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파라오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황금관에 넣어서 안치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미라를 만드는 데는 한 70일 정도, 그래서 70일이 소요가 됐고요. 육체하고 영혼이 다시 만나서 영원한 삶을 이어갈 수 있다. 이 믿음 하나로 고도의 작업을 통해서 완벽하게 보존된 미라를 고대 이집트인들이 제작을 하게 된 거죠.
자, 세미 씨, 이집트 미라 중에 좀 특이한 미라도 있어요?
예. 예, 황금 혀를 가진 미라가 있거든요.
오?
그 미라는 원래 혀가 제거된 상태로 이렇게 방부 처리가 됐는데 그래도 사후 세계에서 말할 수 있게끔 황금 혀를 넣어서 이렇게 보관했습니다.
오.
근데 이제 또 다른 미라가 있어요. 외치는 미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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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돋았어.
그 미라는 한 왕자의 미라인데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며서 사형된 거예요.
아, 절규하는 듯한 미라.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야, 진짜 리얼하다.
자, 고대 이집트인들은 이제 왕하고 왕족, 귀족들 그리고 일반인들조차 이제 미라로 만들어서 매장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꾸준히 미라들이 발굴되고 있습니다. 네, 이집트 룩소르에서 발굴된 미라는 약 3000년 전 그 비밀 무덤에 숨겨져 있던 람세스 2세였습니다.
네.
아, 2세.
예.
아, 이 사진 너무 유명하지. <laughs>
자, 사진에서 파라오의 위엄이 느껴지는 것 같지 않으십니까?
와.
뭔가 약간 진짜 신 같은 뭔가 이렇게
맞아요.
그 자태가 진짜 맞아요.
우아해요, 약간.
1881년 7월 6일 이집트 룩소르에서는 총 59의 미라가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근데 이 놀랍게도 이 59의 미라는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던 파라오와 왕비들 그리고 왕족들이었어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59의 미이라 중 람세스 2세의 미이라가 존재했다는 사실이죠.
예.
고대 이집트사에서 숱한 역사적 자취를 남긴 가장 위대한 파라오의 실체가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야.
어.
그렇다면 람세스 2세는 왜 다른 왕족들과 함께 무더기로 발견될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도굴 때문이었습니다. 람세스 2세가 사망하고 60년도 채 안 된 어느 날 람세스 2세의 무덤이 도굴꾼들에게 노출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미라를 제외한 값비싼 부장품들이 모조리 도굴을 당합니다.
에휴.
그러니까 왕족의 무덤을 관리하던 신관들이 고심 끝에 파라오 2세의 미라를 다른 왕과 왕비, 왕족들의 미라와 함께 비밀 장소에 옮겨서 철저히 숨겨버렸어요.
그래서 엄한 데서 발견된 거구나.
예. 예. 그리고 3000년 뒤에 람세스 2세의 미라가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된 겁니다.
와.
이후 고고학자들의 연구로 람세스 2세의 미이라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들이 발견됐습니다. 그는 빨간 머리에 키가 173cm 정도, 그리고 상당히 다부진 체격이었어요.
와. 굉장히 큰 거였네요, 그 시대에.
예, 그 시대에 굉장히 큰 거죠. 젊은 시절의 그의 모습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보겠습니다.
네.
멋있다.
잘생겼다.
<laughs> 멋있어.
반듯하신데요.
예.
<laughs>
이목구비가 굉장히 뚜렷해요.
람세스 2세는 많은 이집트 왕들 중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인 외모의 소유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 고대 이집트 최고 황금기를 이끈 람세스 2세는 정통 파라오의 혈통은 아니었습니다.
응?
그러면 어떻게 파라오가 된 거예요?
어디
람세스 2세가 파라오가 된 것은 운이 좋은 할아버지가 계셨던 덕분이었어요.
로또예요?
<laughs> 그 할아버지는 후계자가 없었던 왕 때문에 본인이 운 좋게 파라오가 되면서 그의 아버지가 그 뒤를 이어서 파라오가 됐고,
아.
야,
결국에는 람세스 2세는 25세, 25살의 나이에 고대 이집트 최고의 통치자인 파라오로 즉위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략 한 66년 동안 이집트를 통치하는데 이건 정말
오.
오, 엄청 오래 한
오래됐죠.
굉장한 경우입니다.
거네요.
네, 맞아요.
장수하셨네.
예, 당시 고대 이집트인들의 평균 수명이 약 40세 정도였는데 람세스 2세는 무려 91세 정도까지 파라오 자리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죠.
야스민 씨, 람세스 2세에 대해서 좀 정확히 어떻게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람세스 2세는 이제 정력 왕으로 유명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알아요?
뭐 제가 알기로는 남긴 자녀만 보면은 100명 정도 된다.
와.
100명 정도 된다.
와.
그리고 다른 썰이 있는데 뭐 400명 정도 된다. 그 정도로 이제 건강한 남성으로 예. <laughs>
여왕이 400명인 거예요?
아니, 애가.
한 명이 400명을 낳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자녀들이요.
그래도 여왕이 400명은 아닐 거 아니에요.
모르죠.
한 100명일 수도 있죠.
아니, 모르죠.
네.
그건 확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laughs>
1922년에 그 왕가의 계곡에서 거의 온전하게 파라오의 무덤이 하나 발견이 됐어요. 한 3300년 전에 사망한 고대 이집트의 소년 파라오 투탕카멘의 무덤.
어? 투탕카멘 많이 들어봤는데?
투탕카멘 유명하잖아요.
예.
응.
우와.
와, 이게 뭐예요?
황금 마스크 굉장히 유명한 유물이죠. 예.
말도 안 돼. 저게 저 그 옛날에
직접 봤어요, 이거.
순금, 예.
와.
11kg.
어떻게 만들어 이걸.
완전 삐까번쩍. 금, 올금.
대단하다, 진짜 이거. 우와.
의자.
저 다 황금이에요?
저건 금박을 입힌, 목재에 금박을 입힌 겁니다.
아, 금박.
아, 저 디테일 봐.
오.
그리고 아까 그 카노푸스 단지, 장기를 보관했던 카노푸스 단지도 왕의 건 저렇게 상자에 넣어서.
네.
이건 뭐야?
마차.
이거 처음 봤어.
이것도 들어있었어요?
아, 도굴을 안 당해서 원래 이런 게 있는 거야.
진짜 말이 안 나온다.
그렇죠. 예. 그래서 투탕카멘의 왕묘에서 나온 유물이 대략 한 5,300여 점으로 엄청난 양이 쏟아져
<gasps>
네.
나왔고요.
아, 이래서 온전한 게 대단한 거구나.
와, 이거를.
투탕카멘의 그 무덤과 보물이 발견되고 이제 80년 뒤에 그의 미이라가 공개가 됐는데요.
아.
우와. 진짜 소름이다.
투탕카멘의 미이라가 일반에게 처음 공개됐을 때 전 세계에서 파라오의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와, 진짜 이집트 위대한 나라였네요, 정말.
맞아요.
아니, 너무
<laughs>
와.
도구라고 쉽게 만드네요.
아니,
우리가 잘못했어요.
그러긴 해요.
잘못했어.
애초에 유발을 하네.
나 보고 있는데 나도 좀 땡긴다, 좀.
나도 며칠 고생해서 파갈 수 있다면 파하겠어.
견물생심이라고.
게다가 투탕카멘은 그 재위한 지 9년밖에 이집트를 안 다스렸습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그렇게 중요한 인물도 아니에요.
아, 람세스 2세가 얼마나 대단했을까.
66년 동안 얼마나 많이 소름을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다가 무덤도 굉장히 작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유물들이 나왔다는 걸 보면은
예.
와.
파라오들이 얼마나 엄청난 대우를 받으면서 매장이 되었을까? 그리고 다른 파라오의 무덤은 얼마나 장엄하고 화려했을까? 이런 것들을 이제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돌군들이 마지막으로 여기 해야지 하고 여기다 보관해놨다가 죽은 거 아닐까요?
아, 모든 파라오의 그 보물을요?
<laughs> 보물 저기다가 잠깐 넣어놨다가 이제 이거 다 털고 이거 마지막으로 가져가야지 하다가 갑자기 전갈이 막 물어가지고
죽은 거예요. 네.
아.
교수님, 근데 투탕카멘 하면 그 무덤을 발굴한 발굴단들이 좀 모두 죽었다라는 그 파라오의 저주, 그 좀 유명하지 않나요?
여기서 나온 거야?
들어봤어.
네.
맞아요.
파라오의 저주, 요거는 투탕카멘이 등장하면 빠지지 않고 나오는 그런 소재입니다. 파라오의 저주라는 게 어떻게 생겨났냐면은 투탕카멘의 무덤을 발굴했던 그 팀원들이 하나둘씩 이 의문의 죽음을 맞이했다, 이런 전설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희생자가 누구였냐면은 허버트 경이라고 발굴팀의 자금을 조달했던 사람이에요. 그가 이제 모기에 물린 곳을 면도를 하다가 그 상처가 덧나서 이게 패혈증으로까지 발전을 해서 사망을 하게 돼요.
그럴 수가 있나?
그리고 이제 무덤 가이드한 이런 사람들 갑자기 죽게 되죠. 예. 그래서 이제 훗날에 돌연사한 희생자 수가 한 21명 정도 됐다. 예.
와.
많다.
사실 돌연사한 사람들이 한 21명 정도다라는 건 맞아요. 예, 그건 맞는데, 근데 실제 발굴에 참여했던 총인원, 이건 한 1,500명 정도 되거든요. 그 1,500명에 비해서 21명이 알지 못하는 이유로 죽었다.
너무 작네.
예, 이건 좀 그 저주로 이어지기엔 좀 무리가 있는 거죠.
뭐 거의 100분의 1 수준이네요.
예, 그래서 극히 일부만 사망을 했다. 그리고 이제 발굴을 지휘했던 하워드 카터는 투탕카멘 발굴 전까지는 뭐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평범한 고고학자였는데 발굴 이후에 이제 커다란 명성을 누리게 됐죠. 그리고 17년 동안 무병장수, 제법 오래 살았어요. 64세에 생을 마감을 하게 됐고, 그다음 무덤을 발견해서 처음 알린 사람, 당시 나이가 12살이었는데 81년이나 더 살다가 93세에 세상을 떠나셨어요.
와. 와. 장수하셨네.
예, 그래서 이제 생전에 인터뷰에서 무덤을 발굴함으로써 경제적 부족함이 없이 잘 살았는데 저주는 무슨 소리냐 이렇게 비웃었다고 합니다. 파라오의 저주, 요거는 자신들의 문화를 지키고자 했던 이집트인들이 만들어냈던 그런 바람이 결합돼서 만들어진 전설이 아니었을까라고 짐작을 합니다. 7대 불가사의의 피라미드, 영원한 삶을 꿈꿨던 미라, 고대 이집트의 위대한 왕 람세스2세, 그리고 투탕카멘까지 살펴봤는데요. 고대 이집트 문명은 서양 문명의 시작이라고 알려진 그리스의 많은 지식을 전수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그리스의 지식이 다시 로마로 이어졌습니다.
이집트 남부의 유적 도시 룩소르에서 발굴된 3천여 년 전 고대 무덤이 공개됐습니다. 이 무덤에선 두 개의 나무관과 미라 등 다양한 부장품 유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인류는 기존의 지식 위에 새로운 지식을 계속해서 쌓아서 지금까지 발달을 해온 거죠. 자, 그래서 고대 이집트 문명처럼 문명의 모체를 배우는 것이 세계사를 균형 있게 이해하기 위해서 꼭 필요하다. 이 말씀을 남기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와우.
감사합니다.